아이고, 이 친구 많이 힘들어하는구만.
친구가 아니라 할아버지 아니에요?
N이네?
나를 버리고!
저희는 김천에 있는 배신식당을 갑니다.
죄송합니다.
거기 무슨 석쇠불고기 같은 거 파는 데잖아.
오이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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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못 가겠네.
거기 소금, 소금구이와 양념구이가 있던데 당연히 배운 사람이라면 두 개 다 시키는 거죠?
아이씨야. 다 먹겠나?
어? 뭐, 양 얼마 안 되던데? 김천까지는 지금 오십구 킬로미터 나오고요.
네.
오십구 킬로미터면 대충 뭐 일 분당 일 킬로미터 간다 치면 한 시간이면 가겠네.
장거리네요.
네. 본인 체력을 생각하면 very 장거리죠.
맞습니다. 왜 이렇게 힘들까? 오토바이로 타는 거.
체력이 약하니까.
나 요즘 맨날 운동하잖아.
그 누가 지하 주차장에서 끌바 뭐 하루에 오십 바퀴씩 돌아가는데
아, 그 범인님이.
실천 좀 하시죠.
그 꼴방 무슨 오십 센티미터 하는 것도 힘들어.
아, 이제 진짜 가을이네, 가을.
해가 좀 뜨겁긴 한데.
이러다 또 갑자기 추워질 거 아니야.
맞아. 추워지고 바이크 못 타.
들어오세요.
<laughs>
여기 오른쪽 빠져야 돼?
지금?
아, 아, 여기 저 앞에서 좌회전.
여기, 오빠 여기?
저 택시 지나가는데
오케이. 좀 어려운데. 잡고,
왼쪽 이상무.
오른쪽 이상. 뭐.
아, 그냥 큰 길로 갈 걸 그랬다. 조금 돌아가도. 예, 볼록이 많고 이거 별로네.
내가 오빠 나한테 개구리라 하잖아.
아,
내가 방금 여보를 봤거든.
아,
오빠가 두꺼비 같아.
그럼 나 황소개구리라고 해줄래?
뒤에서 보니까 진짜 두꺼비 같아.
니가, 니가 그래.
허벅지 완전 두꺼워. 방금 계속 개구리라고 하는구나.
바로 들어온나? 유턴! 유턴 시선!
어, 우와!
그렇지.
<laughs> 어디로 가야 되나, 여기서?
어, 여기서 여기 어, 이, 이 차선 이 차선.
우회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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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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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여기, 여기. 어, 오른쪽, 일방통행. 여기 처음에 유턴하고, 여기 라이딩 스쿨 선생님한테 막 감사 인사를 했던 거기잖아. <laughs>
많이 컸어.
뭐, 이제 뭐, 유턴 정도는 힘들지만 할 수 있지 않다.
다 컸어, 다 컸어.
다섯 바퀴 더 이렇게 돼?
어, 맞아. 어, 어디서 봤어?
<laughs> 쇼츠에서 봤어. 이렇게 해서, 이렇게 해서 하는 거지. 어이짜!
그건 이제 내가 봤을 때 옛날에 이 워키토키 안 할 때 했던 것들 같아.
아, 그런 거 같아.
회전 회오리.
어, 여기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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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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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
여기, 여기?
아니, 아니, 저 다리 건너야 된다니까.
<laughs>
저 오토바이 따라가.
아, 나 회전교통 너무 싫어. 어, 여기 바람 불어간 다리였잖아.
아,
저기 더브릿지에서 지금 우리 보인다고.
그렇다고. 절반 왔네.
어, 아주 좋아. 우와.
아, 이제 좌로 구분 도로에서 당황하지 않는군.
아, 다 진짜 말을 못해서 그렇게 깜짝 놀랐네. 정말 잘 갔다네, 맞지?
아,
아, 손 저리저리하다. 어, 신호가 좋네. 어, 잠깐도 쉴 데가 없노.
그러니까 다리를 펼 수가 없네.
어, 어, 자전거, 산악 자전거? 바이크? 바이크? 자전거? 바이크?
바이크, 바이크, 바이크. 산 타는 사람들.
우와. <laughs> 개 멋있어. 지금 어느 산 타러 가는 거지?
저 왼쪽에 있는 산. 아이고, 이 친구 많이 힘들어하는구만.
왜?
한 육만 킬로 정도 되면은 안에 throttle body도 알아, throttle body도 한번 청소해야 되고 밸브도 한번 봐야 될 것 같고.
할아버지는 친구가 아니라 할아버지 아니에요?
아프지 마.
아버지, 간다. 내 혼자.
아, 맞네. 뒤에 쫓아간다.
날 쫓아간다고?
아니, 일 차선에 못 끼니까.
이게 뭐야? N이네?
와, 그 쫓아오더라.
여보,
나를 버리고!
여보, 차 나오는 거 조심. 내가 막아줬다.
<laughs> 몸으로 막아?
내 한 몸, 내 한 몸 던져 막아줬다.
아니, 술, 술을 탔는데 뭘 막아? 아, 조용한 동네네.
그렇네.
조용조용하게 가자.
골목 안에 있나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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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도 막 석쇠불고기집이 있네.
어, 어, 여기서 우회전.
어? 어, 어,
어, 차는 없어요. 어? 여기, 어.
주차장 있나?
이 다 대기 손님인가?
대기가.
모르겠다. 가, 가보자고.
이야,
아, 여기 못 세우겠다.
왜?
자갈이라서 사고 들어가기 쉽다. 가자.
아, 진짜 차 못 달리겠는데.
어, 내 또 내가 할게.
짜자자자자자자자자자.
내려, 내려. 그냥 내려.
어?
내려.
<laughs> 어이구, 화가 많이 났네.
내가 하는 게 낫지 않을까?
왜? 엄마! 같이 있어.
스탠드 걷고 해, 스탠드 걷고.
싫어, 싫어. 핸드 받으면 넘어갈까봐 무서워.
됐다. 갈 수 있겠지, 이 정도는?
어.
안 되겠는데?
뒤로 한번 빼보라.
안 된다. 아, 아, 진짜. 오르막길이야. 됐다. 안 가.